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제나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서 있는 이유, 그리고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이 추운 아스팔트 바닥에 서 있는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사기 탄핵을 당했다는, 거짓 사기 탄핵을 당했다는 김경수의 댓글 조작과 여론 조작을 통해서 지난 문재인의 경선과 대선을 통해서 문재인이 가짜 대통령에 당선되었고 촛불을 선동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 시켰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지난 3년 동안 여러분과 당원 한 분 한 분이 탄국 때부터 외쳤던 그러한 것이 바로 탄핵 무효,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무죄 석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힘이 없어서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이 결사체를 만든 게 대한애국당이었고 전신 대한애국당이었고 지금 우리 공화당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지난 3년 동안 정말로 피눈물 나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기 탄핵을 외쳤는데 우리 보고 박근혜 대통령을 놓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의 강을 건너자고 그렇게 얘기한 분 계십니까? 우리가 어떻게 외쳤냐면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지금 이 현장에서 아스팔트에 이렇게 앉아서 탄핵 무효 즉각 석방을 외치고 있는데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놓았다고, 손을 놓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한 사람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외연확장입니다. 외연확장을 왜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힘없는 민초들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대한민국을 구출하자는 사람들한테 왜 외연확장을 외치는 겁니까? 외연확장 외치려면 유승민, 안철수 같은 놈들 찾아가서 그 사람들한테 외연확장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왜 우리 가슴에 그렇지 않아도 피멍이 들었는데 왜 피멍든 피멍든 사람들한테 외연확장을 외치냐고요. 우리가 탄핵 무효를 외치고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그렇게 외쳤는데 여러분, 쏘아? 뭐 더 어쩌라고? 뭐 더 어쩌라는 겁니까? 자, 외연확장을 외치시는 분들, 이것이 바로 당심이고 이것이 바로 민심 아닙니까, 여러분? 법정에서는 거짓을 말하는 게 아니고 진실을 얘기하는 곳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무릇 정치인들은 그래도 적어도 책임 정치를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당심과 민심을 외면하면 이것이 바로 해당행위 아닙니까, 여러분? 더 이상 우리 가슴에 피멍 들게 하지 마십시오. 저는 정치공학적인 얘기, 정치 방정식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우리 공화당을 얘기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저보고 족바래요, 족바. 여러분, 조원진 대표 아니어도 우리 공화당은 100년 정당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조원진 당대표께서 이승만, 박정희, 박근혜로 이어지는 보수의 정통성과 그 가치를 계승 발전시킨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헌법적 가치를 지키는 박근혜 정신, 그것이 바로 조원진 대표의 정신이고 그 우리 공화당의 정체성과 가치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정체성, 그 동력을 이끌고 계시는 우리 공화당의 동력을 이끌고 계시는 조원진 대표님이 우리를 그 동력으로 이끌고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 쫓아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족바입니까? 그게 족바라 그러면 그냥 저 족바 할랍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까? 함께 하시겠습니까? 제가 여러분이 약속했기 때문에 더 연설 안 하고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소개드릴 분은 우리 공화당의